마가복음 육 장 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은 세례요한의 죽음에 관한 이야기를 다룹니다. 세례요한의 죽음. 예수님의 이름과 그분의 행적이 헤롯 왕에게까지 알려지자 헤롯 왕은 세례요한이 죽은 자 중에서 살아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헤롯 왕은 이전에 세례요한을 감옥에 가두었는데 이는 왕의 아내 헤로디아 때문이었습니다. 세례요한은 헤롯 왕이 그의 형제의 아내 헤로디아를 아내로 삼는 것이 부적절하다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헤로디아는 이에 분노하여 세례요한을 죽이려고 기회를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헤롯의 생일 잔치에서 헤로디아의 딸이 춤을 추어 왕을 기쁘게 한 덕분에 헤롯은 그녀에게 무엇이든 원하는 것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녀는 이 기회를 이용해 세례요한의 머리를 요구하였고 그 결과 세례요한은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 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을 묵상해 봅니다. 일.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진실을 말하는 용기를 가지고 있는가? 이. 나는 부당하거나 부적절한 행동을 볼 때 그것을 비판하는 용기를 가지고 있는가? 삼. 나는 세상의 불의에 대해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가? 질문을 통해 우리는 마가복음의 메시지를 개인적으로 적용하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우리의 일상에 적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순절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기까지 사십 일을 기념하는 시간입니다. 사순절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을 기억하고 거룩함으로 부활절을 준비하길 원합니다.